평안하셨습니까? 4월 9일 말씀과 삶으로 함께하는 초동교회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평안히 쉬게 하고 오늘 어김없이 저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으로 다시 열 수 있도록 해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셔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위해 주님께 친히 찾아오셔서 저희들 갈급한 심령, 기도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심령들, 병마 때문에 힘들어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을 주님께서 오셔서 붙잡아 주셔서 이 귀한 시간 말씀으로 하여금 다시 한번 거듭나며 새로워지며 건강함으로 이끌어 주셔서 우리 모두가 이 귀한 시간을 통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맡기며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4절 하반절에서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오늘은 나와 나의 집안은 이란 제목으로서 우리 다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수아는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왜 다른 사람들에게는 주님을 섬기고 싶지 않거든 다른 신들을 선택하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이 발언은 어떤 역사적 배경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바벨론 포로 시절입니다. 구약 성서의 대부분 포로기 시절을 배경으로 문자화되었습니다. 포로 시절에도 여호수아의 요셉 지파는 바벨론의 신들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서슬 시퍼런 제국의 칼날 아래에서도 제국의 신들을 따르지 않고 야훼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메소포타미아는 고대 바벨론 문명의 발상지입니다. 메소포타미아는 중간 사이를 뜻하는 메소와 강도를 뜻하는 포타미아를 합친 말입니다. 강들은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입니다. 이 두 강 사이에 삼각주가 있는데 이 삼각주가 후에 바벨론에 잡혀온 이스라엘의 포로촌이 됩니다. 이 지역은 해마다 농사를 지으면 홍수로 강물이 범람하여 농사를 망치곤 했습니다.
이 홍수의 배경이 바로 창세기 1장 2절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입니다. 바로 이 홍수의 위기를 극복하게 된 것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창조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상들이 섬겼던 강 저쪽 고대 메소포타미아의 신들을 한참 후에 바벨론 포로기 때로 해석한 것입니다. 이런 배경에서 여호수아는 아무리 포로가 되었어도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길 것입니다라고 결단하고 있습니다. 나라는 망해도 섬기는 신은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나와 나의 집안에서 나라는 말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놔두게 하신 야훼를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제국의 지배의 신을 섬기지 않겠다는 것이 결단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주체적인 나가 되어 고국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일제 병탄식의 기독교는 야훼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일왕을 섬기며 신사 참배를 했습니다. 제국의 신을 섬긴 것입니다. 결국 해방이 되어서도 이 신사 참배에 대해 참회하지 않았습니다. 해방 이후에는 친일을 청산하지 못할 권력에 가담했습니다. 친일을 반공으로 세탁하여 죄 없는 사람들을 학살하는 만행에 가담하기도 했습니다. 한국 교회에는 나가 없습니다. 그저 강대국, 제국에 기대며 삽니다. 바울은 나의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직 나를 나되게 하시는 하나님만을 섬기십시오. 야훼 종교는 나를 찾는 종교입니다. 아멘. 여기 있는 말씀은 나와 나의 집안은 라는 말씀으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섬길 자를 택하라고 결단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선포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우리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이와 같이 결단하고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아가서 우리들 나아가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는 삶, 우리 나갈 때마다 주님이 나의 삶 속에 뿌리 깊이 내려서 우리는 말씀 앞에 결단하고 나아가 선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며 묵상하겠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나와 나의 집안이 언제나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